남매탑에서 이렇게 본 건데요. 밑에는 단풍이 없는데 올라오니까 단풍이 아주 끝내주네. 야, 여기 보시죠? 이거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? 어? 기가 막히죠. 아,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, 한 폭의 산수화입니다. 산수화. 제 채널에 데니 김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. 제가 이제 제 유튜브는 처음에는 제 개인적인 거, 이게 무슨 나무냐? 개인적인 거를 추억 같은 거 생각하면서 개인적인 거를 이렇게 올려놓으려고 하다가 박항서 감독이 하도 유명해져 가지고 그 당시에 그래서 같이 이렇게 올렸었는데, 다른 분들은 별로 이제 제 일상이라든가 이런 건 관심이 없는데 이분만 대전 분이신 것 같아요. 이쪽 대전하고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. 그래서 어쨌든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그래서 뭐 한 1, 2주 전인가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, 이 계룡산 단풍 좀 한번 잘 있나 보고 싶다 그래서 올라왔어요. 예, 겸사겸사. 이거 물 좀 한번 먹어봅시다. 석간수, 천년약수 석간수. 능라수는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. 산속에서 나오는 물이야 뭐 다 좋겠지 뭐. 오줌 찔끔찔끔 나오네. 먹어봅시다. 아, 좋네. <clears throat> 여기서 살면 그냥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겠네. 그냥 멋집니다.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불봉 올라가는 길입니다. 삼불봉이고.
전에 그 하나 이건 물어보자.
야, 저기가 뭐죠? 저수지 저게?
너한테 빌려간 거야, 뭐야, 그거를?
그거?
있어요. 어디 저수지?
네?
갑사 저수지인가? 갑사 저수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예. 그럼 저 동네가 뭐예요? 저기가?
모르겠어요.
아, 진짜 대단하네, 경치가.
한테 물어봐요.
여기 뭐 밑에는 별거 아니더니 위에 보니까 이게 단풍이 엄청 좋아. 아이고. 오, 끝내줍니다. 송신탑 있는 데가 천왕봉, 그 옆에가 쌀개봉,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게 관음봉, 그 문필봉, 연천봉. 오, 삼불봉에서 다시 어디? 뭐 관음봉? 그쪽 내려가는 그걸 다시 가고 있어요. 아주 그냥 경사 끝내줍니다. 아, 나 이 계룡산을 내가 아마 한 20살, 계룡산을 내가 20살? 21, 살 때인가? 그때 오고 나서는 한 번도 안 왔네요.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. 예, 그때 오고 나서 한 번도 안 왔어요. 아니, 밑에 동학사, 거기 벚꽃 이런 데는 이제 자주 왔었는데, 여기 이제 정상 올라온 건 한 번 지금 처음이네. 예, 아우, 끝내줍니다, 근데. 이야, 이 사람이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들어, 이거. 물감으로 이렇게 칠하라고 하면 칠할 수 있겠어, 이거? 응? 진짜 이게 돌멩이 하나랑 그 나무 하나랑 이런 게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나? 색깔까지. 노란색, 빨간색, 갈색. 저 가면서 봉우리들 보세요. 작은 거, 큰 거 그냥 끝내줘. 아우, 시원해라. 가슴이 뻥 뚫리네, 그냥. 지금 10월 4일이거든요. 이게 뭡니까? 이 꽃이 뭡니까 이게? 철쭉 아니면 진달래죠. 폈어 이게. 계룡산 이거 꼭대기. 단풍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는데 어떻게 이 철쭉이 그냥 이렇게 피는 건가 원래? 바람도 이렇게 심하게 부는데, 야, 진짜 대단해, 대단해. 저 등산 보이죠? 이렇게 능선으로 해가지고 이게 관음봉인 것 같아. 저거. 저까지 가봅시다. 이게 진짜 산이지. 어? 겹겹이 쭉. 관음봉입니다. 아, 골짜기 골짜기가 그냥 안 예쁜 데가 없어. 저게 문필봉? 이거는 진짜 예쁘네. 여기는 논산입니다.
이번 정류장은 논산 우체국입니다.
시골버스 타는 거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재밌네. 예. 생전 처음 가는데 구경하면서 재밌어요.